안녕하십니까. 1879 골프클럽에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 세 분 프로님을 모셨습니다. 1879 강남아인스쿨에서 부원장과 프로 골프 부분을 책임지고 있는 KLPC 프로님, 정준 프로님. 자, 다음.
안녕하십니까. 1879 골프 팀장을 맡고 있는 오성진 프로입니다.
네, 오성진 프로님. 예, 잘 부탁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1879 양재 피팅센터에서 지금 클럽 피팅을 하고 있는 박재용 프로입니다.
이 클럽은 1879 골프 클럽에서 회심작으로 2022년형 오락친구라는 브랜드로 저희가 이번에 출품을 했습니다.
저희 클럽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안정감이 느껴지는 mallet 스타일이고요.
예.
그다음에 그립에 굉장히 공을 들여서 한 손에 들어가는 그립 두께와 그다음에 안정감이 느껴지는 퍼터를 쳤을 때 제일 느껴지는 거는 굉장히 쉽게 퍼터가 되고요.
예. 예. 예.
안정감이 많이 느껴졌습니다.
예.
흔들림이 좀 방지되는 것 같고요.
예.
터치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예.
제가 우드를 200m 비슷하게 쳐본 적이 없는데 이 클럽이 멀리 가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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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굉장히 쉽게 잘 맞았어요.
예.
장타대회를 즐겨 나가서 입상도 했던 프로인데요.
예.
지금 드라이버 터치감과 저희들끼리 이야기하는 손맛 너무 좋습니다.
예. 예.
그리고 저희 샤프트, 제일 중요한 샤프트가 지금 저희 회장님께서 따로 특허를 내신 일본 미쯔비시 레이온 원단을 가져다 국내에서 직접 made in Korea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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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아마추어 분들은 5번 아이언을 갖고는 계신데 잘 사용을 안 하실 거예요.
예.
근데 지금 5번 아이언을 보시면 바운스 부분이 굉장히 넓게 세팅이 되어 있어 트러블 샷과 지금 5번 아이언을 7번 아이언처럼 쉽게 치셔서 거리를 정확하고 멀리 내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예. 아이언이 몇 개죠?
5번부터
예.
6번, 7번, 8번, 9번 피칭까지 해서 6아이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오, 야. 예. 뚝 떨어져서 스핀이 딱 서네요. 예.
실제로 코스에 나가서도 쳐보시면 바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예. 예. 자, 풀세트 구성이 금액이 얼마입니까? 저, 오성진 팀장님?
지금 저희 풀세트 구성은 드라이버, 우드 2개, 6개의 아이언, 웨지 2개, 그리고 퍼터 총 12개고요.
예. 예.
정상 가격은 500만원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걸 사면은 이 가방까지도 준다며요? 가방 한번 설명해 보시죠.
지금 가방은 아주 가볍고요. 그리고 뒤에서 X 배너로 매실 수 있고 쉽게 넘어지지 않는 스탠드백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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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알기로는 1879 골프에서 8월까지 한정품으로 100세트만, 특히 그 오른쪽이 100세트, 왼쪽도 있다며 이번에.
지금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면 왼손 드라이버도 있습니다.
예. 예. 예.
우드부터 아이언, 웨지, 퍼터까지 왼손잡이 분들 어디서 클럽 구입하기 힘드셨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은 다 1879에서 나온 오락79 세컨 브랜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예. 예. 1,000만 원짜리 골프 클럽을 만드는, 최고의 클럽을 만드는 1879 골프 클럽에서 2022년형으로 500만 원 풀세트를 이번에 구성을 했는데, 출시 기념으로 한정으로 오른손 100세트, 왼손 50세트를 8월 말까지 선 입금한 사람한테 대해서 10월 말에 인도하는 조건입니다. 1년 동안 AS, 1년 동안 피팅을 무료로 해드리는 시스템이고요. 출시 기념, 그리고 이 클럽은 부산 와인스쿨이나 강남 와인스쿨이나 1879 클럽을 사용하시는 분이나 1879 회원에 한해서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회원의 자녀분이나 지인이나 처음 골프를 시작하시는 분, 또 젊은 분, 또 이 가격 때문에 망설였던 분에 한해서 해주시기 때문에 빨리 떨어집니다. 8월 말이 아니고 8월 15일에도 마감을 할 수 있죠.
그럼요.
예, 이게 빨리 빨리 서둘러주죠.
빨리 서둘러 주셔야 됩니다. 빨리 서둘러 주세요.
18!
79!
18!
79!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치시죠. 예.